할렐루야. 오늘의 양식 잠언 십삼 장 십 절 권면을 듣는 자가 지혜로운 자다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교만에서 다툼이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재난영화 중에 포세이돈 어드벤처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퇴역을 앞둔 원양여객선 포세이돈호가 십이월 삼십일일 밤에 뉴욕에서 아테네로 항해를 떠납니다. 배를 새로 인수한 선주는 돈을 아끼기 위해 바닥침을 싣지 말고 전속력으로 항해하라고 명령합니다. 새해를 소망하며 파티가 한창일 때에 포세이돈호는 해저 지진으로 인한 거대한 쓰나미를 만나 전복됩니다. 파티를 하고 있던 승객들이 우왕좌왕할 때 스칸 목사가 나서서 자신을 희생하고 여섯 명이 구조되는 내용의 영화입니다. 이 영화의 줄거리 가운데 배가 파손한 후 살아남은 사람들이 탈출구를 찾는 과정에서 목사와 형사가 계속하여 다투는 모습이 나옵니다. 절박한 위기 상황에서 왜 그 두 사람은 그렇게 다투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목사가 말합니다. 형사는 목사인 자기에게서 똑같은 자기 자신을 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자기가 사람들을 주도하고 싶은 적극적인 리더십 유형의 성격이 두 사람에게 동일하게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마찰을 빚었던 것입니다. 다툼의 원인을 추적해 들어가면 결국 교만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자기가 모든 것을 주도하려고 하거나 자신의 뜻대로 하려고 하는 욕망이 서로 충돌할 때 다툼이 일어나게 됩니다. 권위주의적인 성격을 가진 아버지가 있는 가정을 보면 자녀들과 갈등이 많은 것을 볼 수 있는데 그것도 아버지의 성격을 닮은 자녀들이 서로 자기의 뜻을 관철시키려고 고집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가정이나 직장, 교회 등의 공동체가 평안하게 유지되기 위해서는 서로 다른 사람들의 권면을 잘 듣고 자신의 주장만을 고집하는 교만을 내려놓을 때 가능합니다. 지체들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고 자기의 의견만 주장하면 공동체는 위태함에 처하게 됩니다. 교만에서는 다툼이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라는 오늘의 본문 말씀을 깊이 새기고 공동체를 세우고 평안케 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서로 다른 것이 많지만 다름이 다툼이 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주장하려는 교만을 버리게 하시고 잘 듣는 마음을 주옵소서. 공동체를 아름답게 세우며 화평케 하는 복된 일꾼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